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가 되겠습니다. 황당한 증여 처분 사례, 그로 인해서 증여세 폭탄 맞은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절대로 이런 일을 당하면 안 되겠습니다. 비과세 증여라는 것이 있습니다. 증여를 하더라도요, 절대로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 것이죠. 부양가족에 대해서 생활비와 교육비, 유학비 등을 지출한다. 그 돈이 몇억 원이 된다 하더라도 증여세를 과세하지는 않습니다. 단 경제적 능력이 없는 경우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자녀라 할지라도 자기가 돈을 벌고 있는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유학비를 지원하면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하지만 경제적 능력이 없는 부양가족이다 이거죠. 그랬을 때는 부모님이 당연히 이러한 교육비, 생활비, 유학비를 지원해줘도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또 과도하게 유학비를 지원합니다. 1년에 2억을 증여했더니 어떻습니까? 1억 원을 생활비나 유학비로 쓰고 1억 원이 남아서 해외 부동산을 자녀가 자녀 명의로 샀다. 그러면 그것은요, 남는 돈으로 저축과 투자를 했기 때문에 증여세 과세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배우자한테 생활비로 매월 2천만 원 줬는데 1천만 원씩 모아서 투자를 해서 엄청난 금액을 수십 년 동안 축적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증여세를 피할 수 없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손주의 유치원비를 지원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랬을 때 과연 증여세가 과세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과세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경제적 능력이 전혀 없다면 실질적인 부양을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니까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몇십만 원에 매달 몇십만 원에 불과하죠. 요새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유치원비가 한 70만 원 되지 않겠습니까? 한 달에. 그러니까 대학교 등록금보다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과외비까지 다 합친다면요, 거의 한 달에 한 100만 원 가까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4년 동안 지원해봤자 꽤 많은 돈이긴 하지만은요, 증여세 걱정은 그다지 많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증여했다면은요, 사실은 증여세 과세를 현실적으로 하기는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엄마 아버지가 돈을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치원비로 현금으로 계속 지원하는 것이죠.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 준다면 그것을 추적하기가 만만치 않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 8년 전에 영어 유치원비를요, 2천만 원씩 손자녀 3명한테 지원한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습니다. 과연요, 이랬을 때 증여세 과세될까요? 할아버지가 유치원으로 송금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영어 유치원비는요, 고액이고 손자녀한테 현금으로 지원한 것이 아니라 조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유치원으로 송금한 내역이 존재합니다. 이랬을 때는요, 손주한테 증여한 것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손주한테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하지만 과세는 불가능할 겁니다. 손주한테 증여했다고 본다면. 왠지 아십니까? 미성년 손자녀한테 10년 동안 2천만 원은 증여재산 공제로 면세점 증여가 가능하니까 증여로 간주하더라도 어떻습니까? 1인당 2천만 원씩 6천만 원 증여도 증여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 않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증여세를 과세했다는 거 아닙니까? 손자녀가 아닌 바로 자신의 자녀한테 증여세를 과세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의 저서 중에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이북을 통해서 아주 가격이 쌉니다. 몇천 원밖에 안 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엄청난 절세 전략을 한번 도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자녀한테 증여했다고 증여세를 과세했을까요? 경제적 능력이 있는 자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손자녀의 영어 유치원비를 어떻습니까? 할아버지가 지원했다면은 어떻습니까? 증여로 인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증여는요, 그 수혜받은 사람이 손자녀가 아니라 사실은 자녀가 돈을 내야 되는 것이죠. 경제적 능력이 있는. 근데 자녀 대신 대신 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손자녀의 유치원비를 내줬지만 실질적으로 경제적 이익은 자녀가 받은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한테 증여세를 물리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좀 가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한테 증여한 거로 해봤자 6천만 원이니까 얼마 안 돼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미 자녀한테 9년 전에 10억 5천을 증여한 적이 있다. 그러면 합산 누진과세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록 6천만 원이지만. 그렇다면 총 증여가액은 11억 1천만 원이고요. 그 기납부세액 2억 4천만 원 빼니까 2,400만 원의 증여세는 피할 수가 없는데 6천만 원 증여하고 2,300만 원이라고 하는 비교적 많은 증여세를 내야만 됩니다. 그런데 무신고 가산세 40% 그러면 거의 1,000만 원 되지 않습니까? 납부지연 가산세 1년에 8.03% 그러면요 또다시 그것까지 합친다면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엄청난 증여세 폭탄에 시달려야만 됩니다. 6천만 원 내고 정말로 4, 5천만 원의 세금을 낸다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뜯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이렇게 세금을 뜯기고 나서 나중에 상속이 발생됐다, 할아버지가. 그러면 상속재산에 합산해서 다시 상속세를 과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중고에 시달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애초부터 손자녀한테 증여를 하고요, 신고를 해서 납부를 한 다음에 나중에 손자녀가 자기 영어 유치원비를 냈다면 상속세 증여세를 모두 피할 수 있었는데 이러한 그런 단계를 밟지 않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주 단순하게 2천만 원 증여하는 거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데 어떤 사람은 그 해외 그 유학비를 1년에 1억씩 3억 원씩 3명한테 9억 원을 증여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정말로 자녀는 세금 폭탄 맞습니다. 다행히 2천만 원이니까 얼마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손주한테 증여하고 나서 증여세 신고를 정상적으로 했다면요. 그리고 며느리한테도 증여해서 증여세 신고를 했다면 며느리가 자기 자녀한테 그 증여하는 것은요, 5천만 원까지 또 어떻습니까? 면세점이니까 여러 가지로 그 절세 전략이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안 하니까 이러한 증여세 폭탄을 맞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영어 유치원비는 비교적 많지만 현금으로 증여할 수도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또 유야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방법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좌로 송금했다. 이래서 빼도 박도 못하는 결과 때문에, 근거 때문에, 증거 때문에 엄청난 그 증여세 폭탄을 피할 수 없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산이 많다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한 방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 되겠습니다. 100년 동안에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에 걸쳐서 100년 아니면 200년, 300년도 가능하겠죠. 세금 우산을 펼쳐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완벽하게 지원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무료 상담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동안에 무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010-5473-9327 콘스탄트 김한테 전화 주신다면요. 바로 현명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되실 수 있는 기회고요. 1대에 걸쳐서 절세 전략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3대, 4대, 5대, 100년, 200년, 300년 그 이상의 절세 전략을 세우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 되니까 반드시 이번 기회를 통해서 NGP 플랜을 한번 실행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